6년 임기를 마치고 퇴임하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오늘 퇴임사에서 또 한 번의 유체이탈 화법을 시연했습니다. 편향된 시각으로 특정 성향 인사의 재판이란 재판은 자기 혼자 다 지연해놓고 재판 지연 해결에 사법부가 저력을 다해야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퇴임식 후 김 대법원장은 관용차를 타고 대법원 청사를 나갔는데 경찰은 집회 참가자들이 관용차에 물건을 투척할 것을 대비해 차량 주변에 그물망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 심사를 할 판사와 일자가 정해진 가운데 한국갤럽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정당하다라는 인식이 부당하다라는 입장보다 더 우세했습니다. 특히 내년 총선을 앞두고 서울 민심이 한쪽 입장으로 두드러졌는데 잠시 후 여론조사 소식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사상 최악의 대법원장으로 평가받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오늘 퇴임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서울 서초구 대법원에서는 퇴임식이 열렸는데 또 이 자리에서 김명수가 유체 이탈 화법을 구사해 퇴임하는 그날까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그간 비판을 받아왔던 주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특정 성향 인사에 대한 재판 지연 논란이었습니다. 이건 비단 정치 인사에 대한 재판에만 국한되지 않았는데 김 대법원장 재임 기간 중 2년 내에 1심 판결이 나오지 않은 장기 미제 사건이 민사소송은 3배로, 형사소송은 2배로 늘었습니다. 김 대법원장은 이 지적과 관련해 법관수 부족과 코로나 팬데믹으로 재판이 정지된 것 등을 원인으로 꼽아왔었습니다. 하지만 김명수 해명과는 달리 전체 법관수는 2017년 2,955명에서 지난해 3,151명으로 늘었고 민사 1심 사건은 같은 기간 35만 건에서 34만 건으로 줄었습니다. 즉 판사는 늘고 사건은 줄었는데 재판이 지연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양심 있는 양반이라면 오늘 퇴임식에서 이러한 점을 성찰하고 반성하는 메시지를 국민들께 내놨어야 맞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치 자기 책임은 없는다는 듯 유체이탈 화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법부의 저력은 최근 제기되고 있는 재판 지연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발휘될 수 있어야 한다. 국민이 재판에서 지연된 정의로 고통을 받는다면 우리가 추구해온 가치들도 빛을 잃게 될 것이다. 자, 이거 완전 유체이탈 화법이지요. 자, 오늘 발언 어디에도 대법원장으로서 지난 6년 임기 동안의 과오나 성찰 그리고 반성에 대한 메시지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었습니다. 한편 김 대법원장은 오늘 퇴임식을 마치고 관용차를 타고 대법원 청사를 나갔습니다. 이날 대법원 앞에는 김 대법원장 규탄 집회가 열렸는데 제2의 경찰은 집회 참가자들이 관용차에 오물을 투척할 것을 대비해 차량 주변에 그물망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기억하고 계시는지요? 김 대법원장은 시작부터 소위 정치쇼를 했습니다. 누가 쇼를 좋아하는 문재인이 임명한 사람이 아니랄까봐 대법원장 지명을 받은 날 춘천에서 일부러 시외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서울 대법원까지 왔습니다. 공식 업무가 아니어서 관용차를 탈 수 없다고 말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지요. 그런데 오늘 퇴임식이 끝나고 대법원을 나갈 땐 관용차를 타고 나갔습니다. 그렇다면 나갈 때도 대중교통을 이용했어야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앞에서 집회가 열린 걸 안 김명수가 선택한 것은 기사 딸린 관용차였습니다. 이 얼마나 비열한 짓입니까? 그리고 대중교통을 타고 첫 출근을 한 김명수는 대법원장이 되자마자 재판 충실화 예산 수억 원을 자신의 공관 개축 비용으로 전용했고 아들 부부를 1년 3개월 동안 그 공간에 들어와 공짜로 살게 했습니다. 이게 바로 김명수의 위선인 것입니다. 자, 이제 퇴임했으니까 재판을 하는 입장에서 재판을 받는 입장이 된 김명수의 모습도 국민 여러분께서 지켜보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어제 국회에서 가결됨에 따라 이재명은 오는 26일 법원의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게 됐습니다. 이것과 관련한 정치권의 후폭풍은 물론이거니와 이재명의 체포동의안 가결 여파와 곧 있을 구속영장 실질심사 결과가 민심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것도 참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이런 가운데 현재 민심을 조금이나마 파악해 볼 수 있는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있었습니다. 한국갤럽의 여론조사였는데요. 한국갤럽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와 관련해 정당하다라는 인식이 부당하다라는 입장보다 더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부터 이 여론조사 결과를 좀 뜯어놓고 자세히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한국갤럽이 지난 19일부터 21일까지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정당한 수사 절차라는 응답은 46%였던 반면 부당한 정치 탄압이라는 응답 수치는 37%로 집계됐습니다. 그 격차가 약 10%포인트 정도였다는 것인데요. 지역별로 놓고 보면 정당한 수사 절차라는 응답이 서울에서 61%로 나타나 가장 높았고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은 50%, 대전, 세종, 충청 지역은 49%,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48%, 인천, 경기 지역 44%, 광주, 전라 지역 28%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재명에 대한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가 부당한 정치 탄압이라는 의견은 역시 민주당의 텃밭인 광주, 전라 지역에서 58%로 나타나 전 지역 중 가장 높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이 현재 지역구를 두고 있고 경기지사를 지낸 경기 인천 지역에서는 긍정 44%, 반대 42%로 오차 범위 내에서 팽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대별로 보자면 40대층과 50대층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연령층에서 이재명의 검찰 구속영장 청구가 정당한 수사 절차라는 응답률이 높았습니다. 역시 주목이 가는 부분은 이재명에 대한 부정 여론이 서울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다는 점일 텐데요. 내년에 총선을 앞두고 있고 가까이는 10월 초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수도권 민심이 범상치 않다라는 여론조사 지표가 오늘 조사를 포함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더욱 심각한 것은 앞으로 민주당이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계속 떠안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점입니다. 자, 어제 체포동의안이 가결된 후에도 친명계 의원들은 이재명을 계속해서 지키겠다며 당권 사수에 나섰고 이재명 본인 또한 오늘 입장문을 통해 힘을 모아달라며 지지층 결집을 지속해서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일부 언론에서는 어제 이재명 체포동의안 가결을 계기로 국민의힘이 본격적인 시험대에 올랐다 이런 취지의 기사들을 쓰고 있습니다. 이재명 사법 리스크로 지탱해왔던 국민의힘이 이제는 실력 발휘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 이런 논리인 것인데요. 하지만 이런 기대와는 달리 어제 오늘 민주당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 아마 이재명에 대한 사법 리스크는 내년 총선까지 계속 갈 것 같습니다. 구속이 되면 구속이 되는 대로, 구속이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이재명이라는 폭탄을 민주당이 계속 끌어안고 갈 분위기인데 이런 혼란한 정국이 계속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일은 아니겠지만 저 끝모를 나락으로 이재명이 민주당을 끌고 가는 것 같아서 한편으론 그 끝을 보고 싶은 마음도 생기는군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